11시 주식온에서는 급등주 AI 포착 종목을 통해서 그날그날 장안에서 탄력적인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AI가 어떤 종목들을 포착해냈을지 하나씩 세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종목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만나봤던 이슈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파이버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장 안에서는 9시 29분경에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냈습니다. 드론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죠. 센서 등의 부품을 방산 분야 위주로 공급을 하면서 같이 시세를 받아가는 모습입니다. 현재도 힘있게 5% 넘게 올라가고 있고요. 장중에는 6% 넘는 상승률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종목일까요?
네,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왜냐면 드론 관련주 중에서 아까도 제가 말씀해드렸던 코콤이나 이런 부분은 시총도 괜찮고 실적도 괜찮다라고 말씀해드리는데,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는 실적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낮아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런 변동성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때 나오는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우리가 봤을 때 다른 드론 관련주들을 들어가야 되냐, 아니면은 지금 파이버 프로를 들어가야 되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코콤이 약간 부담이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이버 프로도 어떻게 보면 대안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딱 차트를 보시면 우리가 항상 제가 말씀해드리는 차트랑 되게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에 대량 거래량이 나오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가격대를 지키고 있을 때 다시 한번 M파를 나와주는 모습새가 나오고 있죠. M파는 계속, 계속 중요하게 말씀해드리는 부분이 이제 돌파까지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수익률적으로 더욱더 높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까지도 조금 더 올라갈 여력은 있다. 여기서 매물대 구간에서 수익을 한번 실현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지금 AI가 포착하고 나서 약간 1%대 상승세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의 50,100원 부분까지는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5,100원 구간에서 수익을 보시고 그 다음에 흐름을 또 다시 한번 지켜보자. 이 드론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방산, 드론 같이 연관이 됐던 부분도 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직까지는 거의 총격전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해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드론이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볼 구간은 한 번 정도는 더 남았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앞서 이슈로 만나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파이버프로와 관련해서는 간략하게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관련주 단기적으로 접근하기에는 괜찮을 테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코콤을 말씀을 해주셨었죠. 그런데 코콤과 비교를 했을 때 실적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좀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시세가 나왔다가도 다시 크게 밀릴 가능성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태까지 AI 시스템이 알려준 그 시점보다 약수익권에 안착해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셔서 혹시 추가 상승 여력만을 노리고 내가 들어가겠다라고 하신다면 약수익으로 챙겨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멘토님께서는 5,100원까지는 여력이 있다고 보시니까 여러분이 전략 세우시는 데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날 장 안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시기적절하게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줍니다. 급등을 하다가 멈추는 종목들도 그 전에 진입을 했었기 때문에 약수익이라도 챙겨올 수 있게 AI 시스템이 도움을 주는데요. 여러분이 이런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저희가 방송 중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샵 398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체험권 받으셔서 활용해 보시면서 그날그날 장 안에서 단기 트레이딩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두 번째 종목 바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서 만나봤던 내용이랑 좀 연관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기술투자 한번 만나보시죠. 9시 29분경에 파이버 프로와 마찬가지로 같은 시간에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줬습니다. 비트코인이 4개월 만에 7만 달러 넘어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국내 가상화폐 관련주들도 테마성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오늘 장 안에서는 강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갭상승을 했고 또 장중에 7% 넘게 오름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관련해서 아직까지는 미국 대선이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트럼프 트레이드를 조금 노리고 가져보고 가도 될까요?
어떻게 보면은 대선을 보고 들어가시는 전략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오.
왜냐면 대선 이후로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생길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물론 평단이 좋으신 분들은 끌고 가시는 전략도 좋지만 워낙 대선 이후로 sell-on이 되게 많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더 염려하시고 들고 가시는 전략도 맞지만, 비트코인만 보고 가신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이나 이런 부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상승 여력이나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근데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는 게 조금 흠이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천천히 꾸준하게 매물대를 쌓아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 흐름은 괜찮겠지만, 이 비트코인 관련주는 한번 올라갈 때 막 10%, 20%씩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기술 투자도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내가 들어갔는데 수익이 한 10%, 5% 이상 났어. 그럼 그때부터 이제 분할 매도를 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다. 무조건 이게 트럼프가 당선 이후로 더욱더 긍정적이게 나올 거야. 무작정 들고 가시는 전략보다는 그때 한번 더 sell-on이나 이런 부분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 다 알고 가는 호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한 번에 상승세가 나오고 그때 물량을 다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을 갖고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올라갈 때 수익을 챙기고 나가는 전략이 맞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지금 흐름세로 계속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충분히 12,000원, 이번 연도 고점 구간까지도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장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AI가 포착을 하고 나서도 9%가 넘는 상승세도 나왔고, 이제는 만약에 AI가 포착한 시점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수익을 조금 챙겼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거를 신규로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9,300원 정도를 가격대를 지켜준다라고 하면 그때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시세나 이런 부분을 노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가상화폐 관련주 오히려 단기적으로 노리시는 거라면 미국 대선 이후에 셀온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걸 염두를 해두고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봤을 때까지만 해도 7% 정도의 상승이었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현재도 13% 넘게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점 부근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하지만 오늘 워낙 갭을 띄워서 또 상승을 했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내려올 수 있다는 거를 늘 염두를 해두셔야겠죠. 보유자분들이라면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조금씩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9,300원 부분을 지지하는지 이 라인을 지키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기술투자 AI 시스템이 알려준 그 시점보다는 확실하게 올라서 있는 상태입니다. AI 시스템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그날장 안에서 수익을 제대로 챙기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문자 메시지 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샵 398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셔서 무료 체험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정호 멘토님께서 꼼꼼하게 이슈들까지 다 파악해서 전략을 세워주십니다. 멘토님의 추가적인 전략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팍스통신망의 문도 활짝 열어두고 있습니다. 하단에 QR코드가 계속해서 나가고 있죠. 이 QR코드 스캔해서 통신망 안으로 들어오시면 앞으로 멘토님의 향후 전략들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장중 대응 함께 해보시기 바라고요. 팍스통신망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그 다음 종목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쪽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랩지노믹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안에서는 9시 19분경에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주로서 항상 이슈가 나올 때마다 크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오늘은 또 개별적인 이슈로 움직이네요. 동부 QDX 그리고 서부의 IMD 클리아랩 인수로 미국 진출에 속도가 붙고 있다. 이런 증권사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런 분석을 토대로 오늘 힘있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중에도 11% 넘게 오름세를 보여줬는데 현재도 6% 구간의 상승률에 안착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개별적으로 나오기는 했지만 또 지속성이 있을 것인가는 체크를 해봐야겠죠.
저는 지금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는 긍정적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진단키트 관련해가지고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냐라고 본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때 진단키트 판매나 이런 부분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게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전염병이 돈다라고 할 때마다 급등락이 나왔던 부분이 있었고요. 이번 연도도 한 차례 올라갔던 무세도 있었어요.
예, 차트를 보고 말씀을 해드리면은 지금 자리에서도 이번 연도 한 번의 상승세가 나왔다가 한번 푹 꺾이고 나서 지금 이제 개별 모멘텀으로 올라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회사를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잘 나갈 때 그때 돈을 벌어놨던 부분이 있다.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사용을 할 건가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은데, 미국의 어떻게 보면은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 사업을 확장하려는 모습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 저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국내를 떠나서 이제 미국까지도 진출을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매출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재무제표를 봤을 경우에 21년도, 22년도에는 워낙 좋았어요. 영업이익이 워낙 좋았었는데 23년도부터 이제는 코로나가 끝나가면서 적자로 돌아갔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24년도부터는 그런 부분을 이제는 개선을 하려는 모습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뭐냐? 바로 인수까지도 추진하면서 우리가 새로운 확장까지도 넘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주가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조금 더 지켜보는 관점으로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지금도 차트상으로도 한 번의 상승세가 있고 하락을 했지만은 이거를 무시하고 봤을 경우에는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계속적인 우상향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만 봤을 경우에 차트를. 그렇기 때문에 이 올라갔던 거는 이제는 어차피 떨어졌으니까는 보지 마시고요. 바닥권, 저가는 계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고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장기 차트로 만들어졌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도 저는 어떻게 보면 종가쯤에 조금 더 조정이 들어올 경우에 3,400원 정도까지도 조정이 들어온다면 그때부터 이제 슬슬 모아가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랩지노믹스 함께 살펴봤습니다. 미리 벌어놨던 돈으로 사업 확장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만약에 매출 상승으로까지 연결이 된다면 주가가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바닥권만 놓고 본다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중장기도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주가가 3,400원 정도까지 조정이 나올 경우에는 우리가 충분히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할 것이다 라고 의견 주셨으니까요. 랩지노믹스 여러분이 눈여겨보고 계시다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오늘장 안에서도 이렇게 힘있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AI 시스템의 눈에 딱 뜨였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I 시스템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들 시기 적절하게 캐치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방송 중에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 샵 3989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종목도 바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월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토스 관련주로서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입니다. 오늘장 안에서는 9시 11분경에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냈는데 토스가 상장 일정을 내년 안에 마무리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 있습니다. 이 이월드의 모회사인 이랜드월드가 토스의 지분의 약 7.5% 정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주주로서 관련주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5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토스가 만약에 상장을 내년까지 하게 된다면 그때까지는 기대감을 계속해서 가져갈 거라고 봐야 될까요?
네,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가격대도 엄청 매력적인 자리까지도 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지금 이제는 10월 말이고 이제 곧 있으면 11월입니다. 내년까지 그렇게 큰 기간이 안 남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 그때 지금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그때 당일에 한 며칠 딱 들어가자마자 급등세가 나오는 모습 이런 걸 기대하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중장기적으로도 종목 한두 종목은 들고 가시는 전략도 좋은데 일정이 워낙 강력합니다. 토스가 상장할 경우에 어떻게 보면 이월드도 어느 정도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도 새로운 테마가 엮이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고 토스가 워낙 덩치가 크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큰 부분이 시장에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경우에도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충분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바닥을 다졌습니다. 지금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모습가 나오고 있지만 지금 매물대 구간에까지도 있어요. 매물대 구간이 한 2,000원 부근에서는 충분히 저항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이 자리를 돌파를 해주고 나서 들어갈 거냐, 그것도 저는 또한 방법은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중장기 종목을 들어갈 수 있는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네, 한두 종목, 한두 주만 먼저 들어가신 다음에 계속적인 흐름이나 이런 부분을 지켜보시다가 제가 말씀해드렸던 특정한 가격대 2,000원을 안착을 하는 모습세가 들어간다면 그때부터 물량을 더욱더 챙기면서 중장기적으로 가시는 부분, 이런 부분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때는 단기적으로 많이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타겟팅 가격대를 맞춰야 돼요. 내가 만약에 2,000원을 지지하고 모아간다고 했을 경우에 2,050원의 평단가를 유지한다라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서 모아가시는 전략이 좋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급등세가 한 번씩 연출될 때마다 워낙 급등세가 연출이 많이 됐었어요. 이때도 토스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불 때 워낙 급등세가 많이 났었는데 거의 1,000원 초반대 가격이 3,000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워낙 이때 따라가 들어가기에는 좀 무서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조금씩 모아가시는 전략이 좋고, 2,050원 정도의 물량을 모아가셨다라고 한다면 저는 2,500원부터는 이제 그때부터 분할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보고 나오시는 전략이 괜찮지 않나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토스 자체가 워낙 좀 몸집이 있기 때문에 상장을 하게 된다면 시장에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확실히 꾸준하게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또 저희가 노려볼 수 있겠죠. 이월드만 놓고 봤을 때도 2,000원 라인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비중을 확대해가면서 모아가는 전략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서 만나봤던 랩지노믹스도 그렇고 이월드까지 오늘 AI 시스템이 잡은 종목들이 오늘 장 안에서 급등하기도 하지만 또 중장기로 놓고 보기에도 참 적절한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AI 시스템의 도움을 받으시면 그날그날 장 안에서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고요. 앞으로의 전망이 좋은 종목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샵 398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추첨 통해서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50분 전까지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멘토님께서 정말 세세하게 꼼꼼하게 챙겨주시면서 전략을 세워주시죠. 이런 향후 전략까지도 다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팍스통신망도 계속해서 열려 있습니다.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죠. 이 QR코드 스캔해서 들어오시면 앞으로 장중 대응을 멘토님과 함께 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QR코드도 50분까지만 열려 있으니까요. 서둘러서 스캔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는 그 다음 종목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바이오 쪽으로 좀 넘어가 볼까요? 피플바이오 살펴보겠습니다. 9시 7분경에 AI 시스템이 포착을 해냈습니다. 유럽 최대 수탁 검사기관인 신랩에 알츠하이머병의 조기 진단 제품인 알츠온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에 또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지난 금요일에도 개별적으로 호재가 있어서 그때부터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또 바이오가 이렇게 무섭게 오르면 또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도 있잖아요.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을까요?
당분간은 시세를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오.
워낙 큰 뉴스가 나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알츠하이머 관련해가지고는 미국 빅파마 기업들도 계속적으로 치료제 개발이나 이런 부분이 앞장서고 있는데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진단키트가 나올 수 있는 부분, 알츠하이머 진단키트가 나올 경우에는 치매는 또 초기에 작용을 하는 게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진단키트나 이런 부분이 더욱더 판매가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치매는 어떻게 보면 고령화 사회가 되면 될수록 더욱더 각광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피플바이오가 앞장서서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이거 국내를 떠나서 이제 유럽 1위의 검진센터의 공급을 체결을 했다는 거는 이제는 이게 이제는 기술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제는 우리가 인정을 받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플바이오의 알츠하이머 관련해가지고 진단키트로 인해서 치매 관련해가지고 빨리 진단을 할 경우에는 빨리 치료도 들어갈 수 있는 부분, 아니면 조금 더 억제를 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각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오늘 장에서 상한가가 갔어요. 근데 이 봤을 때 차트를 좀 더 자세하게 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데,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는 게 뭐냐면은 돌파를 할 때 그 특정한 가격대를 돌파를 할 경우에 그때 이제는 더 강한 시세가 분출이 된다고 말씀해 드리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럴 경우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돌파 구간이 딱 나왔어요. 4,200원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고 AI 신호도 어떻게 보면 4,400원 구간에서 나오고 나서 지금의 거의 20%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 내일장까지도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제약바이오 관련해가지고 요즘에 대형주들이 약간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 호재나 이런 부분도 작용을 많이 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약간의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다시 한번 이런 부분으로 상승을 해준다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훈풍은 더욱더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피플바이오도 어떻게 보면 차트를 크게 당겨서 볼 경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나왔던 차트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하락을 하고 한 1, 2년 동안 박스권을 계속적으로 있다가 이번에 돌파를 했던 부분, 이게 가장 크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세가 제대로 나올 경우에는 저는 8,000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만들어졌다. 오늘 장에서 이렇게 상한가 가는 부분, 내일 장에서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유럽을 떠나서 이제 미국이나 다른 나라까지도 확장이 된다라고 하면 매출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도 더욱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유럽으로 진출했다는 소식은 확실한 또 그리고 굵직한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시세를 즐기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알츠하이머 관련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분야 안에서 굵직한 무언가의 성과를 냈다는 건 확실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주가의 흐름으로도 살펴봤을 때 오늘 장에서 계속해서 상한가가 풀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힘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내일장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다고 코멘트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8,000원까지도 열려 있다고 보고 있으십니다. 확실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긍정적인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이오 안에서 피플바이오 오늘 상한가한 종목 AI 시스템이 포착해냈다라는 거 확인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도 바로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시죠. 이번에는 케이씨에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장까지는 계속해서 엑스게이트를 잡나 했더니 오늘은 또 케이씨에스를 잡아냈네요. 양자암호 관련주인데 오늘 장 출발함과 동시에 9시에 포착을 해냈습니다. 16% 장중에 상승을 하기도 했었고 갭상승을 하기는 했지만 현재는 음봉으로 전환을 해 있습니다. 짧게 아예 데이 트레이딩 정도로 접근을 하든지 아니면 아예 길게 내다보고 접근을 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여야 될까요?
이제는 상승세는 어느 정도 나와줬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양자 암호나 이런 부분이 워낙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부분도 있고 미국 증시를 따라가는 경향성이 되게 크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미국 증시를 따라가는 섹터나 테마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냐면은 장 초반에 어떻게 보면 상승세, 그러니까 갭상승으로 출발했다가 그거를 이제는 상승폭을 반납을 할 경우도 있고 거기서 더욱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장중에 대응하는 부분이 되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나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면서 가시는 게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상승세나 이런 부분이 오늘 장에서 음봉까지도 나와준다라고 하면 분위기가 다시 한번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고, 엑스게이트가 어떻게 보면 AI가 계속적으로 포착을 해줬던 부분도 되게 많았습니다. 제가 그래도 저번 주까지는 그래도 양자 암호 그리고 보안 관련해가지고 종목을 원하신 분들은 지금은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해드렸던 부분이 있었고, 그런 부분이 이제는 오늘장에서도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오면서 이제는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물론 여기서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세나 이런 부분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수익을 챙겨나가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떨어질 확률이 더욱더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양자는 미국에서 큰 이슈가 없는 이상은 조금 더 유익 있게 봤으면서 대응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차라리 어떻게 보면은 보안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딥페이크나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조금 더 가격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이 조정이 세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보안 관련주로 해서 모아가시는 전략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양자 암호와 관련해서는 국내 증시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미 시세가 나올 만큼 나왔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AI 시스템도 3거래일 연속으로 엑스게이트를 잡기도 했고 오늘장 안에서도 이렇게 케이씨에스 힘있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었기 때문에 포착을 했습니다만 뉴욕 증시의 흐름을 조금 따라갔던 경향이 있습니다. 국내 증시 안에서는 국내에서는 미국만큼의 어느 정도 뒷받침되는 부분이 없다는 건 알고 있으시죠. 미래에 대한 기대감만 가지고 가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놓아줄 때가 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도 오늘 장 안에서 이렇게 시세가 나왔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AI 시스템과 함께 하셨다면 이 안에서도 수익을 챙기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그날그날 데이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굵직하게 챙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저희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샵 3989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무료 체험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 중에만 진행되는 이벤트니까요. 50분 전까지 문자 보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멘토님의 꼼꼼한 추가적인 전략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하단의 QR코드 스캔해서 팍스통신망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저희는 마무리할 시간이 됐기 때문에 오후장까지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 좀 간략하게 짚어주실까요?
지금 오늘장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상승 탄력을 받아서 쭉 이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약간 눈치 보기 장세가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만큼 이번 주에 미국 관련해가지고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시즌이 있는 만큼 저는 어떻게 보면 실적을 보고 투자하는 방법이 또 괜찮지 않을까라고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장에서는 조금 오후장은 좀 사리게 가자. 오전장에서 충분히 피플바이오나 AI가 포착했던 종목들이 큰 시세를 줬기 때문에 오후장에서는 좀 쉬는 타임으로 갖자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